이 영상은 육아휴직을 하며 직접 겪은 경험을 통해 느낀 내용을 담았습니다. 여보, 매일 쇼핑만 해? 집 앞에 택배 박스로 롯데타워 만들 거야? 쇼핑 좀 작작해! 이렇게 무식했던 말, 미쳤던 말, 미안하고 반성합니다. 태남매 엄마, 내가 육아휴직을 하고 직접 전업주부가 되어보니까 알겠더라. 우리 태남매 엄마가 택배를 많이 시킬 수밖에 없는 현실을. 엊그제 테리 옷이 급하게 필요해서 집 앞 매장에 가서 샀잖아. 나는 급하니까 그냥 계산하고 나왔는데 카드 명세서 보니까 내 눈을 의심했잖아. 애들 옷이 이렇게 비싼가? 그래서 인터넷 쇼핑몰로도 검색을 해봤지. 가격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 그때 깨달았어. 당신이 시킨 그 택배가 아이들 약, 옷, 문구류라는 걸. 나도 작은 물건 하나 쇼핑할 때 하루 종일 최저가 검색하고 배송비 따지고 후기를 수백 개나 읽으며 선택을 하는데, 그 많은 아이들 물건들을 태남매 엄마는 조그만 스마트폰 화면에 코를 박고 지문이 닳아 없어질 때까지 무한 스크롤을 내리는 그 엄지손가락 마라톤. 남들은 쇼핑이라고 부르지만 내가 직접 해보니까 이건 쇼핑이 아니고 우리 집을 지키는 전쟁을 하고 있었던 거였어. 어느 날 태남매 먹이는 유산균이 똑 떨어졌더라. 당신이 있을 땐 단 한 번도 떨어진 적이 없어서 난 유산균이 집에서 자동으로 나는 줄 알았어. 태남매 엄마는 아이들 약이며 옷이며 모든 걸 미리미리 재고 파악하고 떨어지기 전에 주문해 놓는 우리 집 전용 AI 알고리즘이었어. 넷플릭스는 내가 볼 영화를 추천해주지만 태남매 엄마는 우리 애들 재채기 하기 사흘 전부터 이미 감기약을 준비하고, 내가 아, 유산균 다 먹었네? 라고 생각하기도 전에 이미 현관 앞에 도착해 있는 그 소름 돋는 예측 배송 서비스. 쿠팡보다 빠른 게 태남매 엄마의 마음 알고리즘이었던 거야. 당신 덕분에 우리 가족 아이들 건강이 당연하게 유지되고 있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현관에 쌓인 커다란 박스들 하나씩 사면 편한 걸 당신은 꼭 박스로 쟁겨놓곤 했지. 나는 그게 짐스럽다고 우리 집이 물류센터냐? 전쟁이라도 나는 거야? 화만 냈었는데 박스로 사야 단 100원이라도 싸다는 걸. 그 무거운 박스들을 현관 안으로 들여놓으며 당신이 지키고 싶었던 건 당신의 편안함이 아니라 우리 가족의 생활비였어. 내 배에 튀어나온 게 아까움의 결정체라면 우리 집 현관 앞에 쌓인 그 택배 박스들은 고물가의 공격으로부터 우리 가족을 지키기 위해 당신이 밤새 쌓아 올린 최후의 방어 진지였어. 오늘 박스를 뜯어서 정리하는데 가슴 한구석이 찡하더라. 태민이 옷, 테리 영양제, 우리가 먹을 쌀, 세제, 수십 개의 택배 중에 당신 것은 단 하나도 없었어. 그리고 그런 마음이 들더라. 이 많은 걸 매일같이 관리했을 당신의 마음이 어땠을지. 미안해 여보. 당신의 알뜰함을 내 무지함으로 깎아내려서 정말 미안해. 태남매 엄마, 이제 현관 앞 택배박스를 보면 화 대신 감사를 먼저 보낼게. 당신이 아낀 그 돈으로 우리 아이들이 이만큼 컸다는 거 잊지 않을게. 태남매 엄마, 오늘 택배박스 드느라 고생했어. 무거운 거 들게 해서 정말 미안해. 이제 주문은 내가 할 테니까 당신은 당신이 사고 싶은 거 하나만 골라봐. 그건 내가 최저가 말고 최고가로 사줄게.